가 204표.
가결 소식에 박수를 치고 노래를 따라 부르며 기쁨을 나눕니다.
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오늘 확실하게 오늘 만든 것 같습니다.
감격을 이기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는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국민들이 국가의 탄압을 받지 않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탄핵 가결 이튿날인 어제도 손팻말과 응원봉을 들고 나온 시민들. 탄핵의 결과를 끝까지 지켜보겠다고 다짐합니다.
가결이 된 것만으로 끝났다고 보질 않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남아있기도 하고요.
민의와는 반대로 탄핵 반대를 당론으로 정하고 무더기 반대표를 던진 국민의힘에 대한 실망과 날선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자기들 멋대로 한 그 행위에 대해서 진정한 사과와 함께 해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마음 하나로 주말을 반납하고 거리를 메운 시민들. 매주 토요일마다 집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